아직 아무도 안 오셨나 보네? 영상 먼저 보고 있어야겠다. <laughs> 잠시만요. 이거 조금만 더 보고요.
영상보다 우리 아들, 딸 실물이 낫지 않아요?
오! 꼬마농부님들이다. 도시농업이라는 트렌드를 주제로 일상과 노하우를 영상으로 공유하는 도시농업 유튜버 꼬마농부님 맞으시죠?
네, 저희 맞아요.
오, 세상에, 실물로 보니까 완전 아이돌이다. 그러면 오늘 저한테 도시농업의 노하우를 전수해 주실 것도 맞죠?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준비됐습니다.
따주세요. 자, 따서 둘이 같이 엄마 이렇게 해줄래?
오늘 영상의 주제는 뭐예요?
오늘은 지난 봄부터 키웠던 토마토랑 가지, 고추 수확하고 있어요.
오월이 되면 본격적으로 열매 채소를 심기 시작합니다. 때맞춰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고 일주일 뒤에 가보면 훌쩍 자란 작물들이 기특하고 또 대견합니다.
혹시 이전에도 뭐 농사, 농업에 관해서 관심이 많으셨어요?
첫 아이가 다섯 살 때부터 집 주변에 있는 그 주말 농장을 분양받아서 처음으로 농사를 지었어요. 저도 농사에 대해서 전혀 몰랐어서 책도 많이 찾아보고 인터넷 자료도 많이 찾아봤거든요. 그렇게 한 이 년 정도 농사를 짓다 보니까 도시농업이 참 매력 있구나를 느끼게 돼서 그 다음부터는 또 저만의 노하우도 생겼고 해서 그런 것들을 더 많은 분들께 나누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을 하게 됐어요. 아래쪽에도 익은 거 많아.
태호야, 날씨도 더운데 힘들지 않아요?
재밌어요.
아, 힘들지만 재미있어요?
네.
태린이는 지금까지 키워본 작물 중에 제일 재미있었던 게 어떤 작물이에요?
옥수수를 수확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왜냐하면 그때 옥수수를 수확한 다음에 바로 써먹은 기억도 있고요. 그때 수확했던 옥수수 중에 팝콘 옥수수도 있는데 집에서 직접 팝콘을 만들어 먹었거든요. 저는 팝콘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직접 키운 옥수수라 그런지 팝콘이 맛있었어요.
그러면은 오늘 촬영한 영상은 바로 오늘 올라오는 건가요?
제가 작물이 자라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보통 모종을 심을 때부터 수확할 때까지 과정을 전체 다 담아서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짧게는 영상 제작하는데 한 달 정도 걸리는 것도 있고, 파프리카 같은 경우는 제가 씨앗을 심어서 수확하기까지 백팔십 일 정도, 한 육 개월 정도 걸린 작물도 있거든요. 네, 그렇게 제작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만드셨던 영상 중에서 가장 좀 반응이 폭발적이었고 인기가 많았고 그런 영상은 어떤 걸까요?
집에서 페트병을 활용해서 상추를 심어서 수확해 먹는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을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
그럼 영상 보신 분들이 댓글로 질문도 많이 해주실 것 같은데 질문도 받아보셨어요?
네, 영상이 쉽다 보니까 초등학생들이 영상을 많이 시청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어, 선생님 뭐가 잘 안 돼요 하고 이렇게 질문해주면 제가 그런 부분도 어, 초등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게 잘 설명해주고 있어요.
아, 저는 사실 이 작물을 키우는 과정에는 참여를 하지 않고 <laughs> 오늘 하루 딱 와서 이 수확만 같이 하는데도 수확의 기쁨이랄까?
네.
네, 이 충만함이 느껴지는데 아유, 우리 어머님 어떠시겠어요?
네.
지금까지 도시농업 유튜버로 활동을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아무래도 저희 아이들의 변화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요새 코로나로 인해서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아이들이 아무래도 좀 우울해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집에서 식물을 키우면서 이 식물들이 자라는 모습을 관찰하면서 생동감도 생기고 즐거워하는 모습이 가장 좋고요.
도시농업 콘텐츠 유튜버로 활동을 하면서 앞으로의 목표나 꿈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도시에 사는 많은 분들이 많은 스트레스나 또 긴장 상태 속에서 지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도시에 살면서 시골에 사는 것 같은 그런 좋은 경험들을 하게 돼서 좋거든요. 이런 도시농업을 더 많은 분들이 알게 되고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제가 좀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어, 많은 분들께 찾아뵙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하고 재미있는 도시농업 영상 만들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마지막으로 도시농업 박람회도 많은 관심 보내주세요.
보내주세요!